안녕하세요. 자녀를 성공시키는 양육법 안귀옥 변호사입니다. 가을이 깊어지고 있습니다. 벌써 나무에 낙엽이 지고요. 그 낙엽이 막 아스팔트 위를 굴러다니는데 어머, 2020년이 벌써 다 가는 거야? 이런 당혹스러움까지 들고 있습니다. 정말 우리 부모님들 금년에 자녀 키우시느라고 너무 고생들 많이 하셨어요. 신년 벽두부터 이 코로나 때문에 아이들을 어떻게 해야 되나 우왕좌왕하는 사이에 학교 수업은 또 대부분 또 온라인으로 바뀌고 더군다나 이 맞벌이 하는 부모님들이 너무 애를 많이 쓰셨는데요. 이 코로나 사태가 어차피 영원히 종식되리라고 기대하는 학자들은 별로 없더라고요. 이거는 아마 with 코로나, 함께 가야 되는 <laughs> 코로나라고 그런 얘기들을 하는데, 그러면 이 함께 가는 코로나 속에 우리 아이들을 어떻게 해야 성공시킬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양육법에 관한 걸 오늘 한번 좀 말씀 나눠보려고 합니다. 보통 우리가 많이 생각할 수 있는 게 그거죠. 아이들에게 자립심을 키워준다. 또 그 다음에 뭐죠? 독립적으로 자라나게 한다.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의지력이잖아요. 어때요? 자녀분들이 엄마 내가 요번에 꼭 공부를 어떻게 어떻게 해서 몇 등 해볼 거야. 이런 의지력을 보여주는 자녀분을 두신 부모님들은 굉장히 행복하실 것 같은데 그런 경우 별로 없더라고요. 네. 아이들이 하고 싶은 것을 열심히 하는 거하고 자기가 어떤 목표를 세워놓고 하기 싫은 거지만 이것을 꼭 이루어내겠다는 건 전혀 다른 거죠. 예를 들어서 어떤 부모님들은 그래요. 우리 애가요, 이 공부할 때는 집중력이 없는데요, 이 컴퓨터 게임 할 때는 얼마나 집중력이 좋은지 몰라요. 그거는 그냥 어떻게 해요? 자기가 좋은 거, 하고 싶은 거를 하기 때문에 그거는 어떤 그 정서적인 면이지 자기 의지적인 면하고는 좀 다르다는 거죠. 그런데 우리 부모님들이 자칫 여기서 오해를 하실 수 있는 게 뭐냐면은 아이가 불편함이 없이 그냥 쭉 뭐라 그래요? 우리가 아스팔트 길 같은데, 이 비포장 도로가 아닌 아스팔트 길 같은 데를 쭉 가게 해주면 애가 어느 목표점에 달하면 정말 건강하게 자립심도 키워지고 성공할 듯이 생각을 많이들 하시는데 그거는 굉장한 착각이죠. 왜 그러냐면은요, 우리 세상이요, 부모님이 영원히 애를 돌볼 수도 없는 거고 또 영원히 돌봐서도 안 되고, 그렇죠? 부모님들이 아이들을 성장하게 할 때는 크든 작든 우여곡절들을 애들이 겪으면서 그 과정에서 지혜도 터득하고 극복하는 의지도 생기는 건데요. 제가 우스갯소리가 아니고 실제 들은 얘기인데요. 그 아이가 청소 당번이었대요. 그룹을 져서 5명이 청소를 그날 자기 반의 청소죠. 맡은 날이었는데 청소를 애들이 엉망으로 해놓은 거예요. 해보질 않았으니까. 그러니까 선생님이 오셔갖고 이제 막 꾸중을 했겠죠. 너 청소는 걸레를 어떻게 해서 이거를 닦아야지.
애가 그 다음날, 아니, 그 다음날은 이제 그날 가서 이제 야단 맞은 걸 가서 엄마한테 얘기했겠죠. 엄마들 5명이 회의를 합니다. 아, 애들이 무슨 청소를 하겠어요. 우리가 가서 해줍시다. 그리고 그 다음날부터는 그 주에 청소를 그 엄마들 5명이 와서 했다는 거예요. 이거 말이 되나요? 물론 엄마 입장에서는 아이가 부모님한테 너 야단을 안 맞아봤는데 선생님한테 청소 못한 걸로 야단을 맞았으니 마음이 안쓰러운 것도 있겠죠. 그러나 그것을 엄마가 가서 대신 해줬을 때 아이들이 그 자기가 어떤 그 뭐 그걸 위기라고 표현하기까지도 좀 저기한 말씀입니다만 어려움을 당했을 때 그것을 스스로 하나씩 극복해 나가고, 아, 선생님이 청소를 요렇게 요렇게 해야 되는데 그거를 잘못했다고 야단을 하셨으니까 그 다음에는 더 잘해야 되겠다. 청소하는 기술도 자기가 배울 수 있는 거고요. 아이디어도 키울 수 있는 거고요. 거기서 자기들끼리 의논을 해서 뭔가 해결해 보려고 하는 그런 것을 지지를 해주는 게 오히려 그 아이가 의지력을 갖게 하는, 하기 싫은 일이지만 그렇게 하면서 자기가 성취감을 느끼잖아요. 아, 내가 이렇게 해보니까 되네? 근데 그거를 부모님이 다 막는 거예요. 내가 가서 해줘야지 애가 뭐를 해. 그런데 부모님 절대 평생 애들 못 돌보잖아요. 부모는 먼저 간단 말이에요. 언제고. <laughs> 그런데 그걸 마치 영원히 부모가 돌봐줄 것처럼 아이들이 키울 수 있는 의지력의 기회를 전부 박탈을 하고 아이들이 스스로 자립할 수 있는 그런 찬스를 다 부모 찬스로 바꿔버리니까 요즘 사회 문제 무지 많잖아요. 전 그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요, 앞으로는 마음이 조금 짠하더라도 좀 지켜보시고, 물론 조언은 해주실 수 있겠죠. 아이들이 부탁을 했을 때 조언은 해주되 직접 그것을 함으로써 아이들의 기회를 차단하는 거, 이거는 부모님들이 생각하는 성공하는 자녀 키우기하고는 영 땡, 그건 아닙니다. 예, 자녀 키우시면서 정말 요즘 제 유튜브를 보시고 많은 댓글들을 달아주셔요. 자녀를 다 키우신 분들은 아유, 변호사님 얘기 좀 진작 알았으면 내가 우리 애하고 덜 싸우고 <laughs> 잘 살았을 텐데, 이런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는데요. 역시 오늘도 좋은 의견, 저하고 또 다른 의견 댓글로 남겨주시고요. 구독, 좋아요 함께 해주시면 우리 방송 함께 만드시는 겁니다. 행복하십시오.